수료했습니다 오늘은 전북 익산 공화산이라는 인도를 찾아 나섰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전라도 인도도 소개해달라는 댓글을 달아주셔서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요. 차가 씽~ 지나가고, 네. 아, 일단 요 초입에 도착하였는데요. 이게 무슨 꽃이죠? 아무튼, 아무튼 상당히 핑크색 빛깔이 오묘한 핑크색 빛깔이 아름답게 핀 꽃인데 솔직히 무슨 꽃나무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름답습니다. 네. 그리고 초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까지 오는데 경치는 정말 푸르름이 편안하게 해주는 경치. 이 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있습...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아늑한 나무로 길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자, 이곳 초입. 이곳 임도는 익산에 있는 봉화산이라는 임도를 지금 올라가 보려 합니다. 자, 한라산길, 녹차산 둘레길이라는 임도인데요. 네. 임도답게, 산을 오르는 임도답게 경사도는 있습니다. 경사도는 있고, 지금 아침에 밤새 비가 내렸는데요. 그래서, 아, 이때다 싶어서 바로 떠나야겠다. 차가 좀 지나다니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께 아, 우중임도는 어떠할지 정말 아늑한 저는 비 오는 것을 좋아해서 우중임도를 보여드리고자 부랴부랴 아침에 서둘러서 나왔는데요. 지금 현재는 비가 그치고 햇빛이 쨍하니 내리쬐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에는 분명히 아직도 비가 젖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며 바로 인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ve been gone but haven't done the shield It's pretty clear to me Kinda strange I can take a beat From my better self It's like no one else even really Scratches the surface Cause nobody gets, nobody gets, nobody gets Looking for someone to show me the way when my map is torn up. Give me a light when my torch is blown out. not getting any braver. There's nobody gets, nobody gets, nobody gets. I'm looking for faith, looking for love, and maybe the rich. I'm looking for someone is 이동하다 보니까 아까 초입에 설명드렸던 익산산림문화체험관 숙속 쉼터라는 곳이 나오고 있는데요. 밑으로 170m, 그리고 봉화산, 5 1 0 m 를 오르면 봉화산이라는 정상에 나오겠죠. 이것도 오늘 올라가야 되는 건가요? <laughs> 아, 아무튼 일단 여기는 봉화산 오르는 지금 계단, 계단이고요. 여기는 밑으로 산림문화체험관이라는 곳이 있는 곳인데요. 아, 그리고 여기 이정표를 또 보니까, 야생차, 네, 야생차 나무 군락지라는 곳이 있고, 그리고 그대로 직진을 하면, 이대로 직진을 하면 함나 삼부잣집은 직진, 그리고 야생차 나무 군락지와 명상길, 그리고 산림문화체험관이 있는 곳은 밑으로, 그리고 봉화산, 봉화산이 있는 봉화산 정상은 바로 위쪽 계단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차는 여기 있고요. 저는 여기 있습니다. 아, 지금 고민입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볼지 아, 봉화산 정상까지 오르는 건 조금 아, 좀 힘들고요. 힘들어서 너무 고민하고 있고 지금 밑을 한번 여러분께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산림 문화 체험관이라는 곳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밑으로 내려갔다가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껏 임도 탐험을 하면서 임도 예, 투어를 하면서 이렇게 잘돼 있는 임도를 처음으로 발길을 예, 차를 투어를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뜻밖의임 뭐였죠? 아, 살 이름도 까먹었네요. 네, 이렇게 뜻밖의 경치 좋은 곳에 카페까지 자리 잡은 곳 이런 임도 처음. 투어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정말 숲이 있는 숲속에 카페가 있고 숲속 쉼터. 와, 여기 이거 데크에서 캠핑해도 되겠는데요? 이거 데크에서, 어 이거, 어, 와. 이곳은 익산산림조합 와우 워우 와우 워우 음 좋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아요 와 닭도 우러대고요 와우 굿굿굿굿 굿, 굿, 굿. 정말 굿이네요 아굿 와, 어 정말 좋은데요. 아, 정말 아름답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아, 이렇게 계단으로 쭉 내려와서, 오, 와, 좋은데? 네, 들어온 가능한 지역인지 바로 확인을 하고 밑으로 내려가서 여러분께 다시 카메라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고! 화장실도 있고. 엄마 바꿔 주세요. 엄마니 그러니까 얼른 바꿔 받아보라고 왔어 밖에 있다면. 어, 지금 나가자고 준비 좀 해. 강은 아빠 30분 후면 도착하거든. 어 언제 아빠가 간다고 얘기 안 했는데 준비하고 있어? 엄마 얼른 바꿔줘 방으로. 왔어, 엄마 왔어? 어, 그러니까 엄마 바꿔 달라고. 어, 여기 내가 지금 30분 이면 집에 가, 그러니까 2시 40분 이면 도착해. 여기 오자. 아니 그러니까 준비하라고 지금 어... 아, 가는 거 가는거 보고 바로 준비해 여보세요? 어... 아.